추석 연휴도 반납하고 윤석열의 검찰은 지금 조국 수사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왜 조국 장관의 집, 자택과 조국 장관의 핸드폰, 그리고 조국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의 핸드폰을 압수수색하지 않는가 하는 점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미 진술이 나왔습니다. 자, 조국 일가의 자산관리인으로 알려진 한투 영등포 지점의 private banker 김모 씨가 조국 부인 정경심 교수의 동양대 연구실 피씨는 물론 방배동에 있는 조국 아파트 자택 안에 있는 정경심 교수의 피씨 하드디스크도 바꿨다고 합니다. 교체했다고 합니다. 증거인멸 혐의가 짙습니다. 이제 조국 장관의 집 안까지 이런 범죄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윤석열 검찰은 눈치만 보고 있을까? 물론 모든 확정을 잡은 뒤에 마지막으로 가려는 건지는 모르지만 너무 늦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이번에는 윤석열 검찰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진성호 방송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 만들겠습니다. 자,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하기가 힘든 게 바로 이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하태경 바른미래당 의원이 페이스북에 좋은 글을 남겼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어제 조국 장관 일가의 재산을 관리해온 한국투자증권 직원이 조국 장관 자택에서 부인 정경심 교수의 컴퓨터 하드드라이브도 교체해줬으며 이를 보관하고 있다가 검찰에 제출했다는 보도가 나온 것과 관련해서 조국과 그 일가의 핸드폰, 자택을 즉각 압수수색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런 말들이 왜 야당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진정 나왔어야 할 말들입니다. 자, 하태경 의원은 이런 면에서는 눈치가 빠릅니다. 물론 하태경 의원을 비판할 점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부분은 굉장히 빨리빨리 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자, 하태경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날 조국이 자기 집 컴퓨터 하드를 교체하는 파렴치한 짓을 했다. 조국에겐 공인으로서의 품위보다도 범죄자로서의 도피 본능만 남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조국 장관이 부인의 피씨, 컴퓨터의 하드 드라이브를 교체하는데 같이 집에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국의 집 안방까지 지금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조국 부인의 컴퓨터가 안방에 있는지 거실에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서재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방배동 아파트 안까지 지금 이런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행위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충격적입니다. 자, 이런 사실이 이미 검찰 수사에서 드러나고 언론에 보도까지 됐는데 왜 검찰은, 윤석열 검찰은 주저하고 있습니까? 야당이 이렇게 주장을 막 하고 해야지 윤석열 검찰도 밀리는 차면서 내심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바로 압수수색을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여론인 것입니다.
민주당 지금 가능하면 조국 언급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민생으로 돌아가자. 민생으로 돌아가면 민주당이 뭐 나을 게 있습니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오죽하면 박지원 무소속 의원이 이런 글을 올렸겠습니까? 지금 목포는 난리다. 자영업 난리 났다. 그 잘 나가던 무슨 약국인가도 지금 손님이 없고 뭐 어떻고 어떻고 하면서 이런데 어떻게 민생을 논하냐. 정부 여당 똑바로 해라 이런 취지의 글을 쓴 걸 봤는데 어쨌든 지금 민심은 고통스럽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이렇게 흉흉한 추석은 처음 본다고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조국 장관 관련 정말 국민들이 보기에도 민망한 보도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조국 장관 십일 일에도 공적인 자리에 갔지만 정경심 교수 부인에 대한 질문에는 입도 뻥긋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팩트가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공인으로서의 품위보다도 범죄자로서의 도피 본능만 남았다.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공인이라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하태경 의원은 그러면서 한투 직원은 조국 부인에게서 증거인멸 지시를 받았다고 자백했다. 조국도 공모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사실 부부는 공동체로 봅니다. 경제 공동체는 맞고요. 또 부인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남편이 몰랐다는 것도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대화를 하지 않는 부부입니까? 자, 하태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증거인멸 교사는 중죄다. 증거인멸죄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데 다른 사람을 시켜서 본인 증거인, 본인 증거인멸 지시한 경우에도 이 법으로 처벌받는다. 더 큰 증거인멸을 막기 위해 당장 조국 포함 일가의 핸드폰과 자택 압수수색 진행해야 한다. 거듭 압수수색을 촉구했습니다. 자, 하태경 의원의 주장처럼 지금 윤석열 검찰이 할 일은 빨리 조국의 핸드폰을 뺏는 것입니다. 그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이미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핸드폰 교체했는지도 한번 보십시오. 핸드폰은 그 사람의 역사라고 합니다. 이재명 지사가 말했던가요? 그리고 뭐 사람들끼리는 그런 충고들을 주고받습니다. 검찰이 핸드폰을 압수하려고 하면 어떻게 어떻게 처치해라. 핸드폰을 뭐 부숴라. 어떻게 해라. 그 정도로 핸드폰은 민감한 존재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그렇습니다. 빨리 조국 장관의 핸드폰을 압수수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경우에는 검찰이 여러 차례 빼앗았습니다. 자, 지금 법무부 장관이라고 특별 대우해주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국민들의 불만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왜 하지 않는 것입니까? 지금 언론 보도에 나온 것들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합니다. 물론 무죄 추정 원칙도 있고 검찰이 기소하느냐도 있고 법원에서 어떻게 판단하느냐도 있고 절차가 많이 남았긴 하지만 대한민국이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이런 것들이 언론에 보도되면 그 자체로 여론재판부터 했습니다. 이 정도까지 혐의들이 터지고 있는데 왜 검찰은 조국 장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하지 않습니까? 이번 추석 연휴 중에라도 예고 없이 방문해서 압수수색하시고 조국 장관 핸드폰도 압수수색하십시오. 그래야지 국민들이
조국 후보자의 딸 조 씨가 외고 일 학년에 이 주간의 단국대 인턴하고 난 뒤에 대학원생도 쓰기 어려운 에스에스아이 이급의 논문 제일 저자가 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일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단국대학교 장영표 교수의 의도에 대해 궁금했습니다. 그가 도대체 왜 이렇듯 세간의 논란이 뻔할 수밖에 없었고 학계에서 지탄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을 벌였을까? 그저 고교생이 열심히 노력하는 게 기특했기 때문에 선의로 그랬을까요? 그래서 더 이 조 후보자 딸과 같은 학교 동기였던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대학을 가기 위해 서로 스펙 품앗이를 해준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짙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조 후보자 딸 논문 논란이 일파만파 커질 당시에 조 후보자 측은 이런 해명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과거 조국 후보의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해명부터 같이 보고 오겠습니다. 후보자의 딸은 땡땡 외고에 다니던 중 소위 학부형 프로그램, 이걸 학교와 전문가인 학부형이 협력하여 학생들의 전문성 함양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설명하는데 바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개 프로그램 중 후보자의 딸은 모 대학 의대 학부형이 주관한 프로그램에 다른 한 명의 학생과 함께 지원하였고, 조 후보자의 딸은 적극 참여 노력한 끝에 다른 참여자들과 함께 육에서 칠 페이지짜리 영어 논문을 완성하였고 해당 교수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인턴십 프로그램 참여 및 완성 과정에 후보자나 후보자의 배우자가 관여한 바는 전혀 없었습니다. 해당 논문의 책임 저자는 지도교수로 명기되어 있고 논문에 대한 모든 것은 지도교수의 판단에 따른 것이므로 예를 들어 업무 방해죄가 성립될 수 있다는 지적 또한 사실과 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후보자의 딸이 학교가 마련한 정당한 인턴십 프로그램에 성실히 참여하여 평가를 받은 점에 대하여 억측과 오해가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에 와서 이 사건 초기 조 후보자 측이 공개했던 해명을 보니까 더욱이나 기가 찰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요. 앞선 설명처럼 처음에는 적극 참여 노력한 끝에 영어 논문을 완성했다고 하더니 조 후보자 딸이 인턴으로 참여할 때와 연구가 실제 진행된 시기가 맞지 않는다는 문제제기 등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이 복합적으로 쏟아져 나오니까 영어로 논문을 완성하는 데 기여했다는 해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번역에 도움을 줬기 때문에 제일저자의 이름을 올릴 수 있었다는 건데요. 자꾸 이런 말도 안 되는 해명을 내놓으니까 오늘자 중앙일보는 한국연구재단이 지난해에 영어 번역이나 영어 수정, 교정은 저자 포함 요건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했던 내용을 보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후보자 측의 해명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인지를 반박한 셈인데요. 과거 이 재단이 연구 부정 판단을 내리면서 판정 기준으로 삼은 것 중 하나가 실험의 참관이나 연습 훈련 및 영어 번역이나 영어의 수정, 교정은 저자 포함 조건으로 인정하지 않는다였습니다. 너무 당연한 일에 대해서 자꾸 아니라고 반박을 하니 오죽하면 이런 기초적인 자료까지 다시 끄집어내서 해명을 해야 하나 싶을 정도입니다. 자, 일단 조 후보자 딸의 논문 문제는 더 이상 논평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돼서 이쯤 하겠습니다. 다시 오늘의 핵심 이슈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딸은 한영외고 시절에 유학반의 반장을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 단국대학교 장영표 교수의 아들도 같은 멤버였고요.
그런데 오늘자 언론 보도에 따르니 바로 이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서울대학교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턴 생활을 했다는 확인이 된 겁니다. 시기는 이천구 년 오월에서 유월, 바로 조 후보자 딸의 제일 저자 논문이 등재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의 일입니다. 그리고 장 교수의 아들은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의 인턴 경력을 입학 서류에 포함시켰고 이천십 년 구월 미국 남부의 명문대 듀크대학교에 합격을 하죠. 이 뉴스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조 후보자가 과거부터 일관되게 해명해왔던 점이 후보자는 딸의 인턴십 논문 등에 일체 관여한 바가 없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진보진영 인사들도 나와서 조 후보자에 대한 방어 논리를 펴는 제일 논거가 바로 이 점입니다. 조국 후보자가 직접 연관된 것은 없다. 그런데 이천구 년 이들의 인턴 당시 서울대학교 공익인권법센터의 참여 교수가 바로 조국 후보자 본인입니다. 그리고 당시 공익인권법센터의 센터장은 한인섭 교수였죠. 한인섭 교수가 누굽니까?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고 난 뒤 법무산학, 법무검찰 개혁한다고 나라를 어수선하게 했던 그때의 법무검찰개혁위원장으로 활동했던 인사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작년 유월에는 조국 후보자가 민정수석으로 있을 당시 국가형사정책 수립을 연구하는 국책연구기관의 원장으로 한인섭 원장을 임명하게 되는 조국 후보자의 오랜 멘토로 잘 알려진 인물이 아니겠습니까? 한인섭 원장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서울대 법대 교수로 일했고 조 후보자는 이천일 년부터 같은 대학 교수로 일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이천 년에서 이천이 년 참여연대의 사법감시센터에서 함께 일한 인연도 있습니다. 그런 그가 이천구 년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장으로 있을 때 일어난 일이었고 당시 조 후보자도 참여 교수로 함께 있었으니 이를 두고 조 후보자가 더 이상 자신과는 무관한 일이다, 이렇게 발뺌할 수 있을까 궁금해지는데요. 당시 공익인권법센터의 이 인턴십은 선발 공고를 따로 내지도 않았고 고교생 인턴은 본 기억도 없다고 센터의 다른 참여 교수들이 입을 모읍니다. 센터의 한 관계자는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정식 인턴이라기보다는 교수 개개인이 아름아름 선발한 뒤 다과를 나눠주거나 접수를 돕는 안내원 역할을 시켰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서울대 로스쿨의 한 교수는 당시 고교생 인턴의 선발 과정을 조 후보자나 당시 공익인권법센터장 한인섭 교수죠. 두 명 말고는 아는 사람이 없을 것이라면서 아예 선을 확 긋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인턴과 연관이 있는 서울대학교에서 열린 사형제 폐지 관련 국제학술대회는 형사법을 전공한 조국 후보자 등이 주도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된 단국대 장영표 교수, 그가 과거에 조 후보자 딸을 의학논문 제일 저자로 왜 했느냐는 물음에 이런 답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조 후보자 딸이 외국 대학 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일 저자로 하게 됐다. 그게 문제가 있다면 책임져야지 어쩌겠느냐라고 솔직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단국대 장 교수는 조 후보자 딸이 외국 대학 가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 제일 저자로 하게 됐음을 고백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정반대로 이 장 교수가 서울대학교 공익인권법센터에 자신의 아들을 왜 인턴을 시켰을까요?
이 경력을 입시 서류에 포함해서 미국 듀크대에 입학한 결과가 보여주듯이 당연히 해외 대학 입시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같은 학교 동급생이었던 이들의 이런 경력 관리는 화려한 아버지의 경력을 빼고 나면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두고 스펙 품앗이, 조국판 스카이캐슬이라고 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초대 국민경제자문위원회 부의장을 지낸 김광두 교수가 최근 남긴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이데올로기와 집권의 뿌리는 평등, 공정, 정의의 실현에 대한 국민의 열망이 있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문정부의 최후의 보루였던 평등, 공정, 정의라는 사회적 가치 추구마저 무너진다면 수명은 유지되지만 존재의 의미가 없는 식물 정권이 되지는 않을까라고 반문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의혹과 사실관계 확인해도 국민보다 지지층, 진영 논리만을 향해 내달린다면 김광두 원장의 발언처럼 식물 정권이 되는 건 시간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스펙 품앗이를 지켜보면서 속상한 마음으로 자녀를 바라보는 대한민국 평범한 일반 가정의 부모님의 심정을 조금이라도 헤아린다면 문재인 정부가 결코 이런 식으로 대응할 수는 없을 텐데 말입니다.